저기 조은진? 조은진 씨! 디자인을 볼 줄 모르는 겁니까? 아니면 실력이 없는 겁니까? 아니면 나 엿먹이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? 제가 지금 디자인을 이렇게 했냐고요. 내가 지금 디자인을 이렇게 했냐고요. 당장 제 디자인대로 다시 해놓으세요. 예?
예쁜데? 세공이 디자인을 살렸구만. 왜 저래?
미친놈이니까.
그러네. 미친놈 맞네.
정금동 씨는 기다리시고 조은진 씨는 엑스레이 촬영하실게요.
너무 예쁘다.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?
아, 이거요? 제가 다 만든 거예요.
진짜요? 너무 예쁘다.
Thank you.
못 보던 거다? 누가 디자인한 거야?
아, 이거? 내가 한번 해봤어. 어때?
정금동 씨 말이야.
관심 없어.
생긴 거 그만하면 멀쩡해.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. 재능 있어. 이것도 정금동 씨 디자인이야. 괜찮지? 대체로 사람들한테도 잘하는 편인데 유독 너만 갈군단 말이야.
이유가 뭘까?
내가 뭔 미운털이 박혔나 보지 뭐.
혹시
혹시 뭐? 어? 뭐?
아, 혹시 말이야.
아니야.
<laughs> 그치? 아니겠지?
아니지 그럼. 진짜 말도 안 돼.
맞아, 말도 안 돼. 응, 맞아, 말도 안 돼. 아, 근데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돼. 왜 너한테만 유별나게 구냐고. 도대체 이유가 뭐냐고.
조은진 씨, 번번이 왜 이래요? 지금 이 디자인하고 이 귀걸이하고 이게 같아요, 이게?
지금 쉬는 시간이에요. 나중에 얘기해요.
나중에 얘기해요. 쉬세요.
이유. 그냥 또라이인 걸로.
아, 이거요? 이거 다 제가 디자인한 겁니다.
아니, 한복하실 때 액세서리 다 빼라고 말씀드렸는데.
죄송합니다.
촬영할게요.
어때요?
어머, 뭘 이런 걸 다 사오셨어요. 올해도 디자이너님 작품들 너무 좋은데요. 이번 기획전도 대박 날 것 같아요. 미리 축하드려요.
예, 다 센터에서 지원해준 덕분이죠.
뭐야, 지금 저 인간 커피 사온 거야?
야, 좋단다. 웃는 거 봐.
미치겠다 진짜.
드시고 하세요.
고맙습니다.
네, 커피 드세요.
고맙습니다.
커피 안 드셨죠?
쫌팽이 새끼.
네? 나 불렀어요?
대박. 전주라. 네. 잠깐만.
왜요?
네?
불렀잖아요.
아, 그게 저기... 저는 들어갈게요.
어딜요?
집에요.
왜요?
네?
아직 일이 안 끝났잖아요.
아, 이게 제 일인가요?
여기 있는 작품들 다 조은진 씨가 만든 거잖아요. 애들이 여기 그대로 있는데 그냥 가게요?
정금동 씨.
안 돼요. 못 가요. 일 끝나기 전까진 못 가요.
얼추 다 된 것 같은데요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조은진 씨,
나 먼저 갈게.
아니, 그 가지. 왜요?
커피 한 잔 합시다.
네? 제가 왜요?
아니면 밥을 먹던가.
글쎄, 제가 왜 정금동 씨랑 커피 또는 밥을 먹어야 되죠?
삐졌잖아요. 아까 조은진 씨 커피만 안 사와서.
뭐라고요?
아, 그래서 아까 먼저 간다고 그런 거 아니었어요? 제가 사과하는 의미로 커피 사드린다고요. 아니면 밥을
지금 시비 거는 거예요?
돼지갈비 좋아해요?
정금동 씨!
저기 삼가에 돼지갈비.
야! 너 뭐야? 너 뭔데 맨날 사람 말을 무시해? 내가 그렇게 만만하게 보여?
아니, 나는 그냥 돼지갈비 좀.
돼지갈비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. 나 돼지갈비 안 좋아해. 맵고 짜고 굴띠 양념 타고 손을 뜯어대서 번거로워서 안 먹는다고!
그럼 다른 거 먹읍시다. 아, 뭐 좋아해요?
오늘 내가 과실치사하고 한 20년 썩어?
그러지 말고 밥 먹읍시다. 제가 할 얘기도 있고.
어딜 잡아요? 이거 성추행인 거 몰라요?
누나, 이 새끼 뭐야?